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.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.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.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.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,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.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충실히 전해지면 우리들의 양심은 각성됩니다. 성경을 통해 비치는 생명의 빛이 우리들의 마음의 비밀을 비추고 어두운 데 감추인 것들을 드러냅니다. 그리고 우리들은 여호와의 의를 깨달음과 동시에 우리들의 죄와 부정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서는 일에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. 혹시 우리들의 마음에도 바울과 같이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라는 탄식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렇다면 우리의 죄를 위하여 무한한 희생을 지불한 갈바리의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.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공로만이 우리들의 죄를 충분히 용서할 수 있고 또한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들 수 있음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